안녕하십니까. 일산종로학원 담임 신영관입니다. 오늘은 합격생 한 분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기소개부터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일산 종로학원 재원생, 지금은 졸업생 한은결입니다.
네, 한은결 학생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수시에서 합격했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어느 대학에 합격했는지 이야기해 주세요.
이화여자대학교 기후에너지 시스템공학과랑 동국대학교 전기전자공학부에 논술로 합격을 했습니다.
아, 논술 전형으로 합격을 하셨군요. 그럼 논술은 어느 정도 준비했는지 말해줄 수 있나요?
논술은 수능 직후에부터 논술 시험 전까지 한 일주일 정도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일주일 만에 일주일 준비하고 이제 합격을 했다는 이야기인데, 다른 학생 같은 경우는 거의 일 년 혹은 길게는 이, 삼 년 이렇게 꾸준히 준비하는 학생들도 많은데 어떻게 일주일 만에 그 어렵다는 논술을 이렇게 준비해서 합격했는지 뭐 비결이 있나요?
평상시에 수능 수학 공부를 하면서 기본기를 잘 닦아놨기 때문에 일주일 만에 논술 준비해도 합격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평상시에 공부를 하면서 어, 기본기를 닦으면서 어, 깊이 사고할 건 또 깊이 사고하고 따져볼 건 따져보고, 은결이 학생이 사실 질문이 되게 날카로웠던 학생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그런 것들, 평상시 공부 습관들이 어, 더 알아보고 따져보는 그 습관 덕분에 일주일만 준비했어도 문제의 형식에만 적응하면 됐기 때문에 합격을 했을 거다. 합격을 한 원동력이 됐다라는 그런 말씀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축하드리고요. 그러면 작년에는 수시 원서를 어떻게 썼었는지 이야기해 주세요.
작년에는 홍대랑 국민대, 숭실대, 세종대를 종합으로 쓰고 과기대랑 한양대 에리카를 교과 전형으로 썼었습니다.
아, 아, 그럼 작년에 다 안 됐기 때문에 올해 재수를 한 거일 텐데 어떤 이유 때문에 떨어졌을까요?
종합은 생기부가 부족했던 것 같고 교과는 제 내신에 비해 너무 높은 학교를 써서 떨어졌던 것 같습니다.
음, 네. 논술로 합격했다는 이야기는 일단 최저도 맞췄다는 이야기니까 작년 대비 올해 성적이 더 나아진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럼 작년 성적과 올해 성적을 혹시 이야기해 줄 수 있나요?
국어는 작년에 사 등급이었고 올해도 사 등급이었지만 수학은 삼에서 이로 올랐고 영어도 이에서 일로 올랐고
음, 네. 네.
물리는 사 등급에서 이 등급으로 올랐고 화학도 오 등급에서 삼 등급으로 올랐어요.
아, 그럼 전체로 따지면 전체 합이 한 육 등급에서 칠 등급 정도 오른 걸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럼 각 과목별로 그렇게 성적이 오르기도 했고 유지도 됐는데, 그럼 각 과목별로 어떻게 공부했는지 우리 재수를 준비한 학생들을 위해서, 어, 자기가 어떻게 공부했는지 좀, 좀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국어는 이비에스랑 기출을 위주로 많이 공부를 해서 육 평이랑 구 평까지는 사실 성적이 많이 올랐는데 수능 날에 긴장을 좀 해서 성적이 떨어졌고,
음, 네. 네. 그럼 구 평까지는 올랐다가 수능 날 좀 떨어지는 바람에 작년과 같아졌다라는 거였고, 수학은 어떻게 했을까요?
수학은 이제 많이 문제를 풀어보는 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고, 풀면서 어려웠던 문제들은 선생님한테 질문을 해서 선생님이 알려주신 풀이 방법을 제 걸로 만드는 연습을 많이 해서 그게 수능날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은결이 학생의 질문이 상당히 날카로웠고 예리했고, 어, 어려운 문제도, 어, 평상, 어, 해설지 풀이 말고도 다른 풀이를 가져와서 자기만의 풀이를 가져와서 이렇게 풀면 안 되나요? 등등 이제 질문했던 학생으로 기억하고 있는데, 그런 면이 아마 수학 성적 향상에 도움이 됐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영어는 어떻게 공부했었죠?
영어는 기출 문제만 조금 보면서 공부를 했었고 다른 과목에 비해 비중이 낮다 보니까 시간도 많이 투자를 안 했는데 수능 날에 운이 좋아서 찍은 게 다 맞아서 일이 나올 수 있었어요.
아, 네. 평상시에 한 이 등급 정도 유지한 걸로 알고 있는데 수능을 몇 개 찍었죠?
한 네다섯 개 찍은 것 같습니다.
아, 네다섯 개 찍었는데 몇 번 찍었는지도 모르겠으나 일 등급이 나와버렸다라는 거고, 그리고 과탐은 또 어떻게 공부했죠?
과탐은 이제 학원에서 수업해주는 개념 수업 열심히 듣고 기출 문제를 정말 많이 풀어봤던 것 같습니다.
음. 아, 네. 그럼 재수를 시작할 때 그때 종로학원을 이제 선택하게 되었는데 이유가 있을까요?
다른 학원이랑 여기랑 고민을 많이 했는데 다른 학원에 비해서 여기에 상담 왔을 때 분위기도 더 덜 답답하고 좋아 보였고,
음.
이제 상담 얘기를 들어보니까 여기 학원이 더 선생님들이 학생 하나하나에 신경을 많이 써주는 것 같다고 느껴져서 여기로 오게 됐습니다.
음. 네.
아, 다른 학원과 고민을 많이 했는데 분위기라든가 어, 소문에서 선생님들이 잘 잡아준다 이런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어, 선택을 했다라는 그런 말씀인 것 같습니다. 실제로 다녀보니 어, 그 말이 맞았는지, 어, 장점이 있었는지, 어, 안, 아쉬운 점은 혹시 있었는지 그런 점을 좀 이야기해 주세요.
실제로도 선생님, 계시는 선생님이 다 학생 한 명 한 명한테 신경도 많이 써주시고 질문도 잘 받아주시고 이제 공부하다 막히는 거 있으면은 가서 상담하면 상담도 다 받아주시고 신경 많이 써주시는 거를 느꼈고 아쉬운 점은 진짜 딱히 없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재수를 준비하고 재수를 생각하고 있는 학생들에게 한마디 해주시죠.
일 년 동안 공부하면서 많이 힘들고 지치고 중간에 그만두고 싶어질 때도 있, 있을 수 있는데 그럴 때는 부모님이나 친구들한테 얘기해도 좋고 학원 선생님들한테도 털어놓으면은 또 도움을 많이 주시고 다시 공부할 수 있게 마음을 잡아주시니까 여기 와서 열심히 공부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혼자 너무 모든 걸 감당하려고 하지 말고 같이 나누면서 힘을 얻어가면서 공부를 하면 좋겠다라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